안녕하세요. 좀 알면 되는 취업 비법들 좀비스. 오늘은 석수장의 삐딱하게 읽는 한국사 반일 종족주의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호사카유지 교수라고 일본인 출신, 이제는 한국인이시죠. 한국인 교수가 현재 그 우리나라의 일부 이제 우익분들에게 잘못된 역사를 가르치고 있다, 뭐 이런 이제 비판을 받으면서 어, 근무하는 세종대학교 정문에서 매주 월요일마다 어, 반대 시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어, 반일 종족주의와 호사카유지 교수가 말하는 신친일파 논쟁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석수장이님 모셨습니다. 석수장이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일 종족주의, 그들이 친친일파인가라는 내용을 가지고 한번 재밌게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재밌기에는 어려운 주제 아닌가요? 어렵다기보다 좀
아니요, 재, 재, 재밌기보다는 좀 열받는, 아니, 좀 웃긴 주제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죠. 저희가 이 얘기, 이 주제를 처음에 정했을 때는 석수장이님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친일파 논쟁에서 뉴라이트가 말하는 주장도 일리가 있다, 뭐 일리가 있는 측면이 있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네. 예. 네네네.
근데 아까 저희 미리 좀 이야기할 때는 너무 웃긴 주장 같다라고 입장을 좀 번복하셨더라고요.
아니, 번복이 아니고요.
아, 번복은 아니고 이제 어,
번복이 아니고, 제가 그래서 무슨 웃기다고 했던 이유는 좀, 이게 보수단체가 이 호사카 유지 교수를 공격한 것도 왜 저 사람일까라는 생각도 좀 해봤는데, 물론 독도나 이제 일본의 현 상황에 대해서 가장 냉철하게 보고 있어서 그러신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그래서 사실은 반일종족주의라는 책이 출판된 걸 알고 있었지만, 그렇게 뭐 주의 깊게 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실제로 제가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그 책을 보고 나서는, 아, 솔직히 뭐지? 이 사람들 왜 이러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알고 있는 수준에서도 이미 학계나 이런 데서 다시 연구되고 평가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천구백, 아니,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대에 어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갖고 있는 정상적인 수준과 인식 수준이 아니라 천구백팔십 년대의 어떤 상황을 비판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너무나 지금 뭐 사실상 연구 결과로 많이 나와 있는 것들조차도 부정하고 아주 단순 논리로 이상하게 이어붙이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수준이 낮았다는 것 때문에 좀 웃겼다라는 것하고 좀 당황스러웠죠. <laughs>
어, 저희가 오늘 초대를 하려고 했던 어, 현재 세종대학교 교직원으로 근무하면서 호사카유지 교수의 문제에서 모임을 아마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리를 잡으시죠.
현재 호사카 교수 잠깐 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늦어서 죄송하고요. 오늘 호사카 교수님하고 두 시에 집회가 있어가지고 거기 참석한 사람들하고 간단히 좀 미팅을 했는데, 지금 지난주부터 매주 월요일 두 시에 세종대 앞에서 호사카 교수의 퇴진을 요구하는 친일파 그룹들하고 맞서가지고 뭐 호랑이들이라고 하는, 호사카 교수를 사랑하는 이들이라는 모임 밴드를 만들고 제안해서 계속 맞불 집회와 호사카 교수님에 대한 연대 활동을 지금 하고 있어요.
두 시에도 그러면 위안부법 폐지를 위한 국민행동본부인가요?
맞아요. 네.
아, 그, 그, 그분들은, 아, 오늘은 안 오고,
오늘은 안 왔어요. 오늘 안 왔어요. 원래 집회 신고를 내고 온다고 했는데, 뭐 우리 쪽에서 준비를 해서 그런지 상대방이 그냥 쓱 왔다가 갔어요.
아,
오늘은 어, 집회를 상대방 쪽에서 하지 않아서 오늘 왔던 사람들만 간단하게 거기서 이제 호사카 교수를 어, 지키는, 음, 호사카 교수는 우리가 지킨다라는 플랜카드를 걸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잠시 집회를 하고 오늘은 마무리를 했죠. 그리고 이제 이후에 있어서 어, 그 사람들을 좀 세종대 밖으로 또 내지는 세종대에서 좀 이렇게 어, 몰아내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고, 더불어서 이제 다른 단위들한테 제안하고 있는 중에 있어요.
그러면 왜 그 호사카유지 교수를 그분들은 반대를 한다고 생각하세요?
음. 그 사람들이 반대하는 이유는 지금 위안부 문제를 가지고서 이제 호사카 교수의 어떤 팩트, 그 지점을 이제 공격하고 있는데, 그것을 자세히 들어보면은 일본 쪽의 극우파, 또 한글의 친일파, 최근에 이제 그 반일 종족주의라고 얘기하는 책 속에 나와 있는 논리들을 주장하면서 호사카 교수님이 사실은 내년 이월에 정년이세요. 이제 본인들이 나와가지고 시위를 해가지고 호사카 교수님이 이제 물러났다라는 논리를 만들려고, 그래서 어 정확하게 보지는 않지만 일본 쪽에 뭔가 연대와 극우파들의 좀 지원이 있는 거 아닌가라고 좀 추정을 하고 있죠.
아,
굳이 나와서 세종대 앞에서 친일파의 행동을 보일 필요가 뭐가 있느냐. 어, 그거는 무엇인가 어, 연결된 지점이 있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죠.
오늘 우리가 방송을 하면서도 호사카유지 교수라는 분을 하나의 한 분의 교수를 뭐 내쫓기 위해서 아니면 반대하기 위해서 그 매주 그렇게 집회까지 할 정도의 상징성이 있는가 이런 궁금함이 좀 생겨요.
음. 음.
그분이 그런
호사카 교수님이 독도 문제와 위안부 문제에 있어서 그 전문가고 또 세계적으로도 그 권위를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그 논리나 그 근거들에서 지금 친일파나 일본의 극우파들이 상대하기가 어려운 인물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호사카 교수의 상징, 특히 이제 민족문제연구소나 정신대 협의회, 정대협을 공격하고 그 이후에 연달아서 세종대 호사카 교수를 공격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상징을 무너뜨리다. 그러니까 친일파들이 어, 염두에 두고 있는 그런 지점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진짜 이런 스토리를 잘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호사카 교수님은 내년 이월에 그냥 정년퇴임을 하시는 건데 자기들이 한두 달 이렇게 반차하고 나서는 일본에선 대대적으로 아, 일본 한국 내 반대로 인해서 교수직을 잃은 권위 없는 사람으로 몰아가기 위한 계획일 수 있다.
네.
그, 아, 충분히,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어, 그렇네요.
네. 네, 그런 거를 지금 추정하고 있는 거죠.
어,
안 그러면 그 사람들이 굳이 세종대 앞에 와서 퇴진하라고 이야기할 이유가 뭐가 있냐.
그렇죠.
어차피 이월이면 정년이시고 그 후에 활동들을 계획하고 계시는데 사실상 그 정년이 있는 사람한테 퇴진하라고 얘기하는 거는 또 무슨 의도가 있지 않고서는 어, 굳이 와서 할 필요가 없다.
그렇죠. 호랑이의 활동들이 그래서 같이 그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을 보여주는 것들이 상징적으로 상징의 상징을 맞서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다, 있겠네요.
그렇죠.
이 내용은 진짜 좀 많이 좀 퍼뜨려야겠네요, 진짜.
아, 그럼요. 많이 아시고.
저희가 이런 내용을 모른다라면은 그런 일본 우익의 논리에, 어, 그 활용당할 수 있는 충분한 내용이 될 수 있겠네요.
네. 일본의 우익이나 친일파들의 그런 주장과 이야기들이 사실은 부질없고 거짓 시나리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다.
그럼 호사
그리고 그 사람들이 만약에 주장하려고 그러면 논문을 쓰든지 토론을 하든지 학자적인 양심을 걸고 그렇게 풀어야 되는 거지, 대학에 찾아와서 교수님의 연구활동을 방해하고 교수직을 물러나라고 한 거는 상당히 제가 볼 때는 무례하고 분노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외부에서 봤던 그냥 순수하게 이 친일파 논쟁 그리고 반일 종족주의 논쟁에서 이론적 문제로 바라보는 건 아니네요.
네. 음.
지금 그 관계자들은요.
그렇게 보진 않죠. 왜냐하면 그렇게 보면은 그거는 논문을 쓰고 반박을 하고, 또 호사카 교수님이 신친일파라는 책을 쓰셨는데 거기서 반일 종족주의에 대한 비판하는 책을 내셨으니 상대방도 제가 볼 때
어.
예.
논문을 쓰든지 비판하면 되는 문제라고 보거든요. 학문적 영역에서는. 굳이 학교까지 와서 사람을 괴롭힐 문제가 아니다.
저는 아까 그 호소카 유지 교수님의 정년이 이제 이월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런다는 것에 관점을 딱 한번 생각해 보면은 반일 종족주의라는 글을 쓴 책을 쓴 이유가 내부적인 요인도 있지만은 이게 일본에 가서 베스트셀러가 됨으로 인해서 일본인들이 아, 한국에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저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이런 이데올로기로 사용되어지듯이 호사카 유지 교수님의 상황도 똑같이 정년이, 정년 퇴임을 하시는 건데, 명예롭게 정년 퇴임을 하시는 건데, 한국 내 사람들이 그의 잘못을 비판을 해서 물러난 것식으로 하고 오도를 했을 때 우리가 박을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같이 맞서주고 다른 단체들이나 이런 데서 성명서를 발표하고 그다음에 미리 아, 정년 삼 개월 나오는 분한테 왜 나가라고 하냐.
그렇죠. 그렇죠. 음.
니네 이런 용도로 쓰려고 하는 거 아니라고 먼저 우리가 공격을 해줘야 걔네들이 활용을 못하고 그런 그들의 계획이 무위로 넣, 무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어.
그래야 독도 문제나 위안부 문제, 그 다음에 친일 청산의 문제, 역사, 어, 적폐 청산의 문제라는 어떤 국가적 아젠다와 그 민족의 어떤 이슈에 대해서 어, 좀 지켜나갈 수 있지 않는 거냐. 왜? 상징이 무너지고 상징을 새로 세운다는 거는 어, 굉장히 어려운 문제고, 이게 국가적 상징의 문제로 이미 접근했다. 그래서 적어도, 적어도 제가 볼 때는 호사카 교수님의 문제에 대해서는 어, 이게 지켜드려야 된다. 예, 그 이후의 문제는 어, 그 이후에 어, 어, 향배나 방향성들을 보고 모색해야 된다고 보고 있죠.
아, 저도 좀 뜬금없다고 생각했는데 말씀 들으니까 좀 이렇게 그림이 좀 그려지는 것 같네요.
지금 회식 중이시라고 하니까 뭐, 예, 잠깐 빨리 다시 돌아가셔서 그럼 회식하시고 다음에 다시 또, 예, 다음에 다시
네네, 잠깐 나왔어요. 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얘기하면, 네, 죄송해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얘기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저 경과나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니요, 근데 오늘 되게 중요한 정보를 얻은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르게 어, 관점이 어, 우리는 이 이론적인 좀 측면에서 접근했다면 어, 지금 학, 그 세종대 쪽에 계신 분들이나 또 호사카 유지 교수를 어, 보호한다는 표현은 아니고 좀 지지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관점이 약간 좀 다른 관점을 갖고 계시는데 어, 충분히 이해가 되는 논리인 것 같습니다.
네. 아니, 합리적인, 합리적인 의심이 되고, 그 다음에 저도 계속 생각해도 뜬금없이 왜 지금 갑자기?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 이렇게 밑그림이 그려진다라면은 향후에, 어, 그분이 여태까지 쌓았던 연구 성과나 내용들을 모두, 어, 사이비 학자로 몰아가고 실력 없는 학자로 몰아가는 그런, 그런 어떤, 그 어떤 그 매, 매개체가 아니고 그런 도구로 활용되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네요.
그러네요.